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울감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에 좋은 음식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기억력과 기분 회복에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비트입니다. 비트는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거기에 뇌혈류 촉진까지 도와주는 음식이기 때문에 꼭 드셔보세요. 세 번째는 딸기입니다. 딸기는 맛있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피로 회복에도 좋지만 무기력 개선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다이어트에도 좋고 뇌세포 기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울감이 든다면 아보카도를 드셔보세요. 다섯 번째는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는 세계 건강식품으로도 유명합니다. 호르몬 합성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장과 뇌의 연결을 회복시켜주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일곱 번째는 치아씨드입니다. 치아씨드는 뇌염증을 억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드셔보세요. 여덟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는 입안을 개운하게도 해주지만 불안을 감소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불안감이 높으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아홉 번째는 커큐민입니다. 커큐민은 항우울과 항염작용을 일으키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열 번째는 오렌지입니다. 오렌지는 코르티솔을 조절해서 우울감 완화에 좋다고 합니다. 11번째는 석류입니다. 미녀는 석류를 좋아한다고 하죠. 하지만 뇌보호에도 좋은 음식이라고 하네요. 마지막 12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우울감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추운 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